몇 장이냐?
두, 두 장. 호!
오케이!
Holy mama!
A 두 장이니까.
A가 안 보이게 했어. 거리 좀 하자.
자, 있으신 분.
Thank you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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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끝났나?
아니, 안 끝났어.
예상됐어.
Thank you.
일이야?
삼, 사, 오.
야, 어떻게 이렇게 내냐.
아, 근데 어 이게 있잖아.
그 두 장이에요.
세장 내렸잖아, 네 장이지.
어, 재밌겠다. 재밌겠다. <laughs> 맛있겠다.
한 장 다 내렸는데 내린 칸 내리는데.
구독
너?
나는 이십육 점이
이십팔. 형이 더 높아요. K.
오케이!
되겠습니다. 또 배판이네.
아, 나 팔.
아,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차례가 나요. 차례가.
야, 씨, 삐리야.
우! 베베당 베베당.
차례가 나요. 차례가.
어?
에이, 맞겠죠.
백팔십.